오늘은 이런 멋진 수국 명소하고 산책하기 좋은 곳, 그리고 아이들과 같이 가면 좋은 곳까지 공주 여행지 7곳을 알차게 소개해 드릴 테니까요. 참고해보시고 즐거운 여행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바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가면 더 좋은 공주 여행지 첫 번째는 유구색동 수국정원입니다. 유구색동 수국정원은 충청남도 공주시 유구읍 창만길 44로 찾아가시면 되는데요. 입장료는 없습니다. 유구색동 수국정원은 유구천 1km 구간에 수국 약 22종 16,000번이 심어져 있는 중부권 최대 수국정원인데요. 이렇게 수국이 예쁘게 필 때 유구색동 수국정원 꽃축제가 열립니다. 올해는 2024년 6월 14일 금요일부터 6월 16일 일요일까지 3일간 꽃축제가 진행되어서 다녀와서 소개해드립니다. 사실 축제 기간은 끝이 났지만 지금 바로 가보셔야 하는 이유가 올해는 유구색동 수국정원에 수국이 좀 늦게 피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축제 기간에 다녀왔지만 수국은 이제부터 시작이라서 우리 구독자님들이 가시면 더 예쁜 유구색동 수국정원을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유구색동 수국정원 꽃축제가 워낙에 아름답다 보니까 축제 기간에는 방문객분들이 많아서 축제장 주변에 주차장이 여러 군데 갖춰져 있어도 주차가 만만치 않았는데요. 주말에 방문하신다면 이른 시간이나 늦은 시간에 방문하시거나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유구색동 수국정원 꽃축제에는 다양한 즐길거리들이 있었는데 체험 부스에서 여러가지 체험도 가능하고요. 축제장에서 다양한 물건을 저렴하게 구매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축제에서 빠질 수 없는 먹거리들도 합리적인 가격에 드실 수 있고요. 다채로운 공연들도 관람이 가능합니다. 저도 각설이 공연하고 색소폰하고 기타 연주 구경도 했고요. 말씀드렸다시피 유구색동 수국정원은 유구천변에 이렇게 수국이 식재되어 있어서 천천히 산책하면서 축제를 즐기시면 됩니다. 곳곳에 사진 찍고 싶어지는 포토존도 갖춰져 있고 산책로를 따라서 수국이 꽃길을 만들어주고 있어서 꽃길 걷는 재미도 있고요. 제가 방문한 날 날씨가 너무 좋아서 사진 찍는 재미가 있었는데 이제 슬슬 햇볕이 따가워지니까 모자 같은 햇볕 가리개나 마실 물은 챙겨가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지금 바로 가면 좋은 아름다운 여행지를 찾으신다면 올해로 3년차를 맞은 중부권 최대 수국정원인 유구색동 수국정원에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공주 여행지 두 번째는 공산성입니다. 공산성은 충청남도 공주시 금성동 53-51로 찾아가시면 되는데요. 성인 5,000원, 어린이 1,000원에 입장료가 있습니다. 공주에 가시면 공산성은 꼭 들러봐야 하는 여행지인데요. 이곳은 우리나라 사적으로 지정되기도 했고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지정된 곳이기도 해서 우리나라를 넘어서 세계에서 인정받은 유적지입니다. 공산성은 북쪽에 흐르는 금강하고 급경사를 이루는 공산의 산세를 활용해서 축조된 천연 요새인데요. 성벽은 토성과 돌로 쌓은 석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공산성은 백제시대의 대표적인 성곽인데요. 백제의 수도가 공주였을 웅진시대의 공주를 지키던 백제의 산성입니다. 이곳은 백제 성왕 16년인 538년에 현재의 부여인 사비로 도읍을 옮길 때까지 백제의 도성이었고요. 이후 조선시대까지 지방행정의 중심지였던 곳이기도 해서 역사적 가치가 큰 유적입니다. 그리고 지금도 공주의 중심지역이기도 하고 공주의 가장 대표적인 여행지이다 보니까 이곳을 중심으로 다양한 행사를 진행하기도 합니다. 저도 공산성은 몇 번이나 방문하기도 했는데 갈 때마다 항상 새로운 모습을 볼 수 있다 보니까 또 다녀오기도 했고요. 어쨌든 공산성은 금서루를 통해서 들어가게 되는데요. 공산성의 성벽을 따라서 천천히 산책이 가능한데 성벽 산책을 하시고 성 안쪽도 둘러보시면 됩니다. 제가 방문했을 때는 공산성이 파란 하늘하고 하얀 구름이 같이 어우러져서 역대급 풍경을 보고 올 수 있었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건 공산성은 현재 작년에 많은 비로 인해서 보수공사를 하고 있어서 공산성 인근부터 공북로 인근까지는 이용이 불가능하다는 점도 말씀드립니다. 인생에서 꼭 한 번은 가봐야 하는 여행지를 찾으신다면 우리나라를 넘어서 세계적인 유적지 공주, 공산성에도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공주 여행지 세 번째는 정안천 생태공원입니다. 정안천 생태공원은 충청남도 공주시 의당면 청룡리 918로 찾아가시면 되는데요. 입장료는 없습니다. 정안천 생태공원은 바로 앞에 넓은 주차장이 있어서 주차하고 둘러보시면 되는데요. 이곳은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하는 곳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메타세콰이어 나무를 좋아하기 때문이기도 한데 메타세콰이어는 늘씬하게 쭉쭉 뻗어있는 나무라서 저한테는 나무들 중에서 모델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이런 메타세콰이어 길을 따라서 산책하시면 되는데 높다란 나무가 짙은 그늘을 만들어줘서 여름에도 산책하는데 무리도 없고요. 자연의 아름다움을 온몸으로 느낄 수 있습니다. 정안천 생태공원은 산책하기 좋은 길로 되어 있어서 휠체어나 유모차 진입도 가능한 무장애 여행지로 추천해드리고요. 반려견 동반도 가능한 곳입니다. 산책로가 워낙에 잘 조성되어 있어서 어린아이와 같이 산책을 나오신 분도 계셨고요. 실제로 휠체어를 타고 오신 분들도 계셨습니다. 이렇게 잘 가꿔진 메타세콰이어 길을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장점도 있는데 산책로를 따라가다 보면 앉아서 쉴 수 있는 곳도 있어서 잠시 앉아서 선선한 바람을 쐴 수도 있습니다. 정안천 옆으로 메타세콰이어 나무들이 있는데요. 정안천 쪽으로는 생태 연못이 넓게 조성되어 있어서 여름에 방문하시면 이곳에 식재된 연꽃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생태 연못은 다양한 수생식물이 자라고 있는데 특히 여름철에는 연꽃이 만발해서 장관을 이룹니다. 연못 가장자리에 서서 사진을 찍으면 마치 그림 속에 들어온 듯한 느낌을 받을 수도 있고요. 제가 방문했을 때는 연꽃이 이제 조금씩 피기 시작했는데 6월 말에서 7월경에 연꽃이 예쁘게 필 것 같다는 예상도 같이 해봅니다. 여름에 시원하게 산책할 수 있는 곳을 찾으신다면 연꽃과 메타세콰이어를 같이 무료로 즐길 수 있는 공주 정안천 생태공원에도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공주 여행지 네 번째는 연미산 자연미술공원입니다. 연미산 자연미술공원은 충청남도 공주시 우성면 연미산 고갯길 98로 찾아가시면 되는데요. 성인 5,000원, 청소년과 어린이 3,000원의 입장료가 있습니다. 연미산 자연미술공원은 자연미술로 특성화된 국내 유일의 친환경 생태미술공원인데요. 연미산 곳곳에 다양한 미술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는 곳입니다. 연미산 자연미술공원을 조금 더 깊게 감상하시려면 고마나루의 곰의 전설에 대해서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서 간단히 소개해드릴게요. 연미산 곰굴에 살던 암곰이 사람과 사랑해서 자식까지 낳고 수년을 살았는데 사내가 암곰과의 생활을 견디지 못해서 배를 타고 고마나루로 가버렸고요. 암곰이 사내를 애타게 부르다가 지쳐서 자식과 함께 금강에 몸을 던져서 죽었다는 슬픈 전설이 내려오는 곳입니다. 실제로 고마나루에 가시면 전국 유일의 곰사당이 있기도 하고요. 그래서 연미산 자연미술공원에는 곰과 관련된 작품들이 정말 많은데요. 연미산 자연미술공원의 가장 대표적인 작품인 커다란 곰이 있기도 하고 실제로 곰굴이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곳곳에 곰을 표현한 예술작품들이 많이 있기도 하고요. 그렇다고 곰과 관련된 예술작품만 있는 것이 아니고 다양한 국내외 작가들의 야외 설치 작품 100여 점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연미산 자연미술공원에서는 매년 비엔날레를 개최하는데 세계 각국에서 참가한 작가들이 숙식을 하면서 작품을 제작하고 비엔날레를 개최하다 보니까 매년 새로운 작품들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연미산 자연미술공원에 가시면 연미산 정상 쪽에 있는 이 커다란 곰 작품과 사진을 많이 찍으시는데요. 이 작품의 이름은 솔곰입니다. 귀여운 곰이 압도적인 크기이기도 해서 사진 찍기 정말 좋은데요. 작품과 같이 사진 찍을 수도 있고 이 커다란 솔곰에 실제로 올라가 보실 수도 있어서 올라가 보시면 곰의 시선에서 연미산 자연미술공원을 둘러보실 수도 있습니다. 이곳은 연미산 곳곳을 다녀야 하는 곳이다 보니까요. 편안한 신발로 방문하시는 걸 추천해드리고요. 멋진 인생 사진 찍을 수 있는 아름다운 여행지를 찾으신다면 공주 연미산 자연미술공원에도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공주 여행지 다섯 번째는 석장리 박물관입니다. 석장리 박물관은 충청남도 공주시 금벽로 990으로 찾아가시면 되는데요. 성인 3,000원, 어린이 1,000원에 입장료가 있습니다. 석장리 박물관은 석장리 유적에 세워진 박물관인데요. 우리나라 구석기 시대의 대표적인 유적지입니다. 공주시로부터 직선거리로 대략 6km 거리의 금강 구간 하안당구에 위치하고 있는데 사적으로 지정되고 보호되고 있는 곳이기도 하고요. 석장리 박물관은 1964년부터 2010년까지 총 13차례에 걸쳐서 발굴 조사가 진행되었는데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발굴된 구석기 유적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석장리 박물관은 선사문화의 1번지로 손꼽히는 곳인데 이곳에서 문자가 없던 시대의 생활문화를 생생하게 보고 느낄 수 있기도 하고요. 석장리 박물관은 전시관하고 선사공원, 그리고 체험학습장 파른 손보기 기념관, 방문자센터, 구석기 테마동산 등이 있는데 전시관에서 대표 전시를 볼 수 있습니다. 전시관에서는 석장리 유적에서 발굴된 유물뿐만이 아니고요. 석장리 유적의 발굴 상황과 어떤 도구로 발굴했는지, 그리고 석장리 유적을 발굴한 손보기 교수에 대해서도 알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체험학습장에서는 쾌적한 공간에서 아이들과 다양한 체험 활동을 할 수도 있고요. 뒤쪽 구석기 테마 동산에는 천천히 산책하면서 자연 속에서 구석기 시대를 알아갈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방문자 센터는 정말 쾌적하게 갖춰져 있었는데 이곳에서 잠시 앉아서 힐링할 수도 있고요. 가족들과 나들이 겸 가기 좋은 여행지를 찾으신다면 공주 석장리 박물관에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공주 여행지 여섯 번째는 공주 산림휴양마을입니다. 공주 산림휴양마을은 충청남도 공주시 수원지 공원길 돌돌둘로 찾아가시면 되는데요. 시설별 이용요금이 있습니다. 공주 산림휴양마을은 이름대로 산속에서 휴양할 수 있는 공간인데 정말 즐길거리가 많아서 즐길거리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숙박시설인데요. 숙박시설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휴양관하고 숲속의 집이 있는데 휴양관은 다세대 공동주택으로 보시면 되고요. 숲속의 집은 단독주택 같은 느낌으로 보시면 됩니다. 다음 즐길거리는 야영장인데요. 야영장은 숲속에서 힐링할 수 있는 야영장인데 데크로 되어 있는 사이트하고 포장이 되어 있는 사이트가 있어서 각각 취향에 맞는 사이트를 예약하시면 됩니다. 숲속에 있는 야영장이다 보니까 주차하고 짐을 옮겨야 한다는 점은 참고하셔야 하고요. 샤워실하고 개수대도 아주 쾌적하게 관리가 되고 있습니다.
즐길거리 세 번째는 트리 클라이밍인데 5월부터 11월까지 7, 8월 혹서기를 제외한 매주 일요일에 체험이 가능합니다. 네 번째는 자생식물원인데요. 철쭉원, 약초원, 야생초화원 등을 천천히 산책하면서 힐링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목재문화체험장인데요. 이곳은 목재를 이용해서 다양한 체험도 가능하고 놀이도 가능한 공간인데요. 아이들과 같이 가신다면 목재문화체험장은 꼭 가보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여섯 번째는 공주 치유의 숲인데요. 이곳에 무장애 데크길이 설치되어 있어서 잘 조성된 데크길 산책이 가능합니다. 일곱 번째는 황토길인데 맨발로 황토길을 걸으면서 자연과 가까워질 수 있는 곳입니다. 이곳은 짙은 나무 그늘 아래에 조성되어 있어서 여름에도 시원하게 산책이 가능한데요. 맨발 산책 후에는 발을 씻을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앞에서 소개해드린 숙소하고 야영장은 숲나들이에서 예약이 가능하고 아래 더보기란에 예약 페이지를 달아두도록 하겠습니다. 숲속에서 힐링할 수 있는 곳을 찾으신다면 다양한 즐길거리가 있는 공주 산림휴양마을에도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공주 여행지 일곱 번째는 마곡사입니다. 마곡사는 충청남도 공주시 사곡면 마곡사로 966으로 찾아가시면 되는데요. 입장료는 없습니다. 마곡사는 앞에서 소개해드린 공산성과 마찬가지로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록된 곳인데요. 대한불교 조계종 제6교구 본사입니다. 마곡사는 신라 선덕여왕 9년인 640년에 자장율사가 창건한 것으로 전해오는 천년사찰인데요. 자장율사가 창건할 당시만 하더라도 30여 칸에 이르는 대사찰이었지만 지금의 마곡사는 대흥보전을 비롯한 대광보전, 사천왕문 등의 전각이 가람을 이루고 있습니다. 마곡사는 김구 선생과의 인연이 깊은 곳인데 백범 김구 선생이 1898년 마곡사에서 은신하게 되었고요. 하은당이라 불리는 스님을 은사로 출가해서 법명을 원종이라 했습니다. 실제로 스님이 된 김구 선생은 삭발을 했는데 김구 선생이 삭발을 했다는 삭발바위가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마곡천을 건너가면 성보박물관이 있어서 이것도 같이 둘러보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공주의 여행지를 찾으신다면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사찰이면서 유네스코 세계유산이기도 한 마곡사에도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공주에서 꼭 가봐야 하는 여행지 7곳에 대해서 소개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내용이 괜찮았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번에 또 멋진 여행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빵이네가 구독자님들의 즐거운 여행을 응원합니다. 빵이네 여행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